거룩한 주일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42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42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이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교회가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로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빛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로부터 와서 무엇 때문에 살고 어디로 가는지가 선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깨달아지고 또 그것을 하고 싶은 그러한 열정이 생겨나는 것을, 그래서 우리 영혼이 또 살아나고 우리의 환경이 회복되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등지고 그래서 빛으로부터 멀어지면 우리의 생각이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부정적이 되는 것입니다. 무기력해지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인지하지를 못하고 그 문제 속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또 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 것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정말 시력은 좋은데 청력도 좋은데 정작 보아야 될 것은 보이지가 않고 들어야 될 것은 들리지가 않고 별 의미도 없고 가치도 없는 것들이 우리의 귀를 소란스럽게 하고 우리의 눈을 어지럽히게 하는 일들이 결코 우리의 삶에서 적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탄력이 좋은 스펀지는 어떻습니까? 스트레스를 받아도 쉽게 회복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스펀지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스펀지도 계속해서 스트레스가 가해지면 나중에 복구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우리 사람도 이 스펀지와 비슷한 것 같아요. 아무리 성격이 좋고 밝던 사람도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무기력해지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환경을 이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환경을 이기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 아십니까? 이 환경을 헤쳐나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성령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내가 할 수 없다고 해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한계를 스스로 인지하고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장이 있고요. 그래서 더 성숙함이 있고요. 그래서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어떤 신선한 충격을 주는 겁니다. 어떻게 저런 환경에서 저런 삶을 살아낼 수가 있지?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안 보는 것 같아도 안 듣는 것 같아도 어떻습니까? 다 보는 때가 있고요. 이 들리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환경에 묻혀 그냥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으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환경을 뛰어넘어서 정말 우리가 어떤 그 얕은 물가에서 첨벙거리는, 그리고 작은 파도 보고 지레 겁을 먹고 엄두를 내지 못하는 그런 인생입니까? 아니면 정말 그 파도를 타는 그런 사람입니까? 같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은 파도를 보고 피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파도를 보고 야, 신난다. 저 파도 위에 내가 올라 있으면 얼마나 멋있을까. 그래서 꿈꾸고 바라보고 훈련하고 그리고 자기의 실력을 키우고 그래서 언젠가 그 파도 위에 자기 서 있는 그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즐기는 거지. 야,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지? 내가 어떻게 어쩌다 이렇게 이 파도를 탈 수 있는 사람이 됐지? 하며 스스로 기뻐하고 스스로 행복해하고 스스로 만족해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이사야 42장 1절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다고요? 한 번도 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순간에도 나는 자신이 없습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럴 수 있어요. 왜? 우리 인간이 뭐 대단한 존재입니까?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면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180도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국가로서의 제 기능을 원활하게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밝고 잘 나가는 상황이 아니었고요. 되레 포로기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은 하나같이 너나 할 것 없이 내일을 알 수 없는 불안과 공포 속에서 하루하루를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성전은 부서졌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성전이 부서졌다는 얘기는 믿는 구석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라도 딱 여러분 뭔가 딱 붙잡을 수 있는 것이 있다고 하면 그래도 여러분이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근거로 해서 버텨나갈 수가 있는데, 정말 믿었던 그 하나마저도 무너져 내렸을 때, 내 시야에서 사라졌을 때 그 공포감이라고 하는 거는요, 그 공허감이라고 하는 것은 상상을 불허합니다. 마치 자기 자신이 없어져 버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 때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어떻게 회복하셨습니까? 아니, 혹시라도 지금도 여러분 그렇게 막막한 생각 속에서 오늘도 무거운 발걸음을 주의 전으로 끌고 오지는 아니하셨습니까? 그래서 뭔가 예배 자리에 오면, 뭔가 명성교회에 오면 내가 듣고 싶었던 그 생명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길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소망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그러죠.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께서 마치 나를 떠나신 것이 아닌가. 사방을 봐도 무엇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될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뭔가 내가 심는 것이 있고 뭔가 내가 뿌리는 것이 있으면 거두는 것이 있어야 되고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리 뿌리고 거두어 심어도 보이질 않는 거예요. 보이질 않는 거예요. 앞에서 보는가 싶으면 뒤에서 다 이렇게 새나고 저렇게 새나고 가지마 한다고 안 가는 것도 아니고요. 응? 붙잡는다고 붙잡혀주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은 혹시 이해일 수 있을까요? 대개 사람들은 잘 되면 내 탓이고요. 안 되면 조상 탓. 우리 믿는 사람들은 조금 부끄럽습니다만은 하나님 탓을 합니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고 하셨는데 왜 내게 이런 일이, 왜 제게 이런 힘든 일이 생기는 것입니까? 그러면서 정말 내 자신 안에서 문제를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에게 탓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탓을 하는 데는 답이 없어요. 탓을 하는 데는 길이 없습니다. 왜 아담과 하와가 문제를 키웠습니까? 자기 실수를, 자신의 불순종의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떠넘기기에 바빴지요. 내가 한 게 아니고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불순종의 죄인이 있는데 누구도 책임질 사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다 쫓겨난 것입니다. 다 쫓겨난 거예요. 불행이 시작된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적인 존재로 창조해 주셨는데 책임을 전가하고 내 책임은 없다라고 그렇게 말했을 때 하나님 그래 네 책임 없다라고 인정해 주신 게 아니에요. 책임을 감당할 자가 책임을 감당하지 않으면 문제는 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임 있는 곳에 권위가 주어지는 거고요. 권세가 주어지는 거지요.
우리는 그분의 자녀로 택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신가라는 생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인생을 좀 오래 살아보신 분들은 그런 생각도 할 거예요. 우리 탓도 있겠지. 우리 잘못한 것도 있겠지. 이에 대해서 본문에 나타나는 사람들의 생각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해보면 상한 갈대라는 단어가 있고요. 꺼져가는 등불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런 말씀이 나온 배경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 스스로 상한 갈대처럼 꺼져가는 등불처럼 정말 마지못해서 언제 꺼질지 모르는, 언제 꺾여버릴지 모르는 시한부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다른 생각을 안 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새로운 세상, 새로운 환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눈에는 여전히 보이지 않은 것입니다. 가려져 있는 것입니다. 온전한 갈대나 온전한 등불이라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상한 갈대에 꺼져가는 등불, 여러분 뭔가 듣는 이에게 힘을 줍니까? 에이, 꺼버릴까? 꺾어버릴까? 에이, 그런 이런 충동을 갖고 오지 않겠어요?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는 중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를 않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이런 생각을 다 하게 되었을까요? 좋은 생각, 밝은 생각이 아니라 가벼운 생각이 아니라 정말 무겁고 칙칙하고 어두운 생각에 푹 빠져 있는 것입니다. 가기가 두려운 거예요. 접근하기가 꺼려지는 거예요. 나까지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 때문에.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놓였을 때 여러분 자신은 무엇에 비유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자신을 개똥벌레에 비유하는 사람이 있어요. 친구가 없다는 것입니다. 함께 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산 목숨이니 어떻게든 살아야 할 것이지만 살아갈 힘이 거의 바닥에 난 상태인 것입니다. 에너지가 다 방전돼 버린 배터리라고나 할까요? 한 사람에도 그래도 웃는 사람이 있고요. 희망 섞인 말을 해줄 사람이 있으면 그나마 좀 위로가 되겠는데 처지가 다 나나 그나 비슷한 처지인데 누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사방을 돌아보아도 희망이라는 단어를 끄집어낼 데가 없는 것입니다. 전쟁과 포로라는 상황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마음에서 모든 삶의 의미를 강제로 몰수해버렸습니다. 빼앗아버렸습니다. 붙잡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크나큰 충격을 강제로 떠안겼지요. 그러므로 난리를 피해서 이민을 갈 수 있는 것도 여건이 안 되지 않습니까? 왜요? 전쟁이라는 것이 여러분 예고를 하고 옵니까? 아닙니다. 갑자기 오는 것입니다. 어려운 처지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심과 좌절에 빠져드는 것도 무리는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 믿는다면서 그렇게도 믿음이 없느냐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랬다가는 하나님 당신이 우리 입장 되어봤어요? 라고 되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할 것입니까? 우리가 이러할 때 의식의 전환이 필요한 것입니다. 의식의 전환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두운 상황 매몰되어 있는 것으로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되도록 빨리 빠져나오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상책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우리는 그런 생각해 볼 때가 있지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떠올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 역시 사람이기 때문에 잠시 잠깐은 낙심할 수도 있고 우울감에 빠질 수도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신다는 거 아십니까? 일어나거라, 일어나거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 음성을 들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힘이 든데 하나님 뭐하고 계십니까? 라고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은 하나님께 항변할 일이 아닌 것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러분 환경을 이렇게 만드셨습니까? 아니요. 여러분이 만드신 겁니다. 여러분이 그 환경을 불러온 것입니다. 누구에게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이 여러분의 종착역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경유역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새로운 가르침을 주시는 거고요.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들이 우리가 정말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동굴이 아니고요, 터널인 것입니다. 터널은 뭐예요? 통과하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 터널이 길어도 반드시 보다 출구가 있습니다. 출구가 있어요. 동굴은요, 없어요. 많은 분들이 동굴 속에 갇혀가지고 들어가도 나오지도 않으면서 왜 내 인생 이럴까라고 한다고 하면 여러분 밖에 있는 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왜 나올 수 있는데 안 나오고 저렇게 세상 말로 청승을 떨고 있지? 근데 그 스스로는 보이질 않는 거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5절은요. 하나님 이렇게 소개해 주시고 계세요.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이 세상을 내 힘으로 거저 살아가는 것 같은데 가만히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내게 호흡을 주셨지. 하나님께서 내게 나를 창조하시고 이 땅을 펴주셨지. 소산을 내셔서 나를 먹게 해주셨지. 땅에 행하는 우리에게 영을 주셨지. 하나하나가 정말 깨달아지고 새로워지니까 어떻습니까? 아, 내가 이런 존재였구나. 그러니 여러분 말씀을 읽어야 되겠어요? 안 읽어야 되겠어요? 대답을 안 하시네. 여러분 이 말씀 여러분 생각에 실감이 나십니까? 백성들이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이 창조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말씀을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그들의 귀에 들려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여러분 종으로 보내주심을 받은 예수님께서 이 일을 이 땅에 행하실 것이란 말씀입니다. 믿어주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왜 이 말씀을 하실까요? 백성들 누구랄 것도 없이 한결같이 자신의 처한 형편과 환경에 묶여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도 가도 못하고 꼼짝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두려움에 사로잡히면은요 앞에 무엇이 있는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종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시는 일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히 이 땅에 선한 일을 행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처지를 볼 때는 웃음이 나오지 않아도, 그죠? 여러분의 환경을 볼 때는 정말 웃음이 나오지 않아도 여러분이 웃으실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이 말씀을 여러분이 붙잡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여러분은 붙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분의 표현의 말대로 씹어 드세요. 알고 있는 것으로 머물지 말고 로고스의 말씀으로 남겨두지 마시고요. 레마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받고 묵상하세요. 묵상하세요. 내가 내 힘을 살아가는 것 같은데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호흡을 주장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우울할 수 있는 것도요. 우울할 수 있는 것도 숨을 쉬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숨가쁘게 살아가는 분에게는요, 우울하는 것도 어찌 보면 사치일 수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정말 숨 쉬는 것조차도 정말 제대로 마음껏 쉬지 못해서 이렇게 힘들다. 당신은 숨 잘 쉬지 않냐? 좀 사치스러운 생각 그만하라고 이런 핀잔 줄까요? 안 줄까요? 줄 수 있죠. 고마운 줄 알아라. 감사한 줄 알아라. 숨 마음대로 쉴 수 있는 것도. 네가 내 입장 한번 대볼래? 어느 세미나에서 조용기 목사님이 그 말씀하셔요. 당신이 그 폐병에 걸리셨을 때 숨이 제대로 안 쉬어진다는 겁니다. 숨 한번 쉬려고 <gasps> 한참 더 숨이 쉬어진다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우리가 정말 내 코로 내 폐로 내가 마음껏 호흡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많은 순간에 이게 어쩌다 보니까 당연한 게 되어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선물이 하나님께 감사할 소재가 아니고 어쩌다 보니까 당연한 게 되어버린 거예요. 당연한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말하잖아요. 감사하고 사십시오. 그러면 한번 입장 되어보세요. 감사할 것이 있나? 정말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필요한 거 다 거둬가실 수 있다는 거 아십니까? 그래서 감사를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말씀했지요. 시편 50편에서. 그래서 행복한 분은 은혜 받은 사람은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할 때 여러분의 감사의 길이 넓혀지는 거고요. 여러분의 인생의 길이 넓혀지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축복의 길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감사예요. 언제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인슈타인은 뭐라고 그래요? 하루에도 수백 번 감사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선배 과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그것으로 인해서 자기가 계속해서 연구할 수 있는 소재가 되니까 그걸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왜 다 어두운 때가 없었겠습니까? 그늘이 없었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내 인생은 내 인생을 하면서 정말 그렇게 마음에 앙심 품고 사람들을 미워하고 세상을 저주하고 그런다고 해서 내 인생이 좋아질 일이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 인생을 더 죽음의 골짜기로 내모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무슨 말입니까? 너의 지난달에 그 어두웠던 그리고 정말 그 아팠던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자? 내게 다오. 내가 너에게 생명을 주리라. 내가 너에게 소망을 주리라. 내가 너에게 희망을 주리라. 기쁨을 주리라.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담당하셨다는 그 말씀이 그 말씀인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받아들여지십니까? 아멘이 되십니까? 아니면 행위라도 그건 그거고요. 큰일 날 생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을 우리가 받지 않는 것도 뭐가 됩니까? 죄인 거지요. 여러분, 임금님이 생각하고 하사를 했는데, 선물을 하사했는데 안 받겠습니다. 여러분, 살아요, 못 살아요? 살아요, 못 살아요? 생명이 위태할 수 있습니다. 내 자유라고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이 귀한 선물을 하나님께서 안 받으신다? 안 받으면 말고라고 그걸 끝나실까요? 아닌 거지요. 여러분, 생각을 다시 하셔야 됩니다. 우리 생각에는 여러분 당장 눈앞에서 널브러져 있는 삶의 조각들이 맞추어져서 질서를 찾고 평안을 회복하며 살만한 환경이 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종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오시면 그가 정리하시는 겁니다. 버릴 것은 버리게 하시고 채울 것은 채우게 하시는 거예요. 무엇으로? 좋은 것을 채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복된 것을 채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과거에 지난 날에 그런 상처 그거 붙잡고 있어라 하는 주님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빨리 제거해라요. 빨리 제거해라. 근데 그 제거 누가 하는 겁니까? 내가 해야 됩니다. 내가 이거 얼마나 지금까지 내가 붙잡고 있었던 건데 하나님 이건 못 버립니다. 여러분, 그럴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마치 그것을 버리면 무슨 일이라도 생길 것처럼 그것도 두려워가지고 못 버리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